수용소 싸운다.
어, 있는데? 뭐야?
실화인가?
어디서 어디서 죽은 거지? 여기 천천히 해봐요. 어, 너무 잘 쏘는데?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천천히 해봐요.
내 바로 앞에.
간중. 한 대 더, 필.
하나 더. 보갑, 보갑 먹었어.
Nice. 붙고 있어요. 내 쪽이네. 하나 더 내 쪽.
왔어.
하나 기절. 컷, 컷, 컷.
개피, 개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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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회복 필요하다고?
주사기가 없는 것 같은데? 하나 뿌려줘요. 바로 오세요.
아, 주사기.
바로 오세요, 이거. 싸운다.
주사기 두 개나.
이거 안전하게 할 거면은 오른쪽으로 돌아. 우리 kill point. 네, 안전하게 먹읍시다.
오케이. 와, 이런 루트도 생각하는구나. 이건 생각 못했다, 솔직히.
어이구. 아니, 먼저 가세요.
먼저 가, 먼저, 먼저.
먼저 가세요. <laughs> 아니요.
<laughs> 먼저 가. 나 아무도 안 갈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사기 이게! 이겨!
<laughs> 지금 한 팀 끝?
오케이.
근데 하나 다운인 것 같아요. Kill log 네 개 들어왔어.
오케이.
얘네 지금 살리고 있어.
확인, 확인. 나 작은 주사기 한 개, 큰 거 한 개.
위에 있다.
갈게, 갈게.
깜빡 깜빡했고.
Nice. 가깝나, 꽤?
아래, 그냥 아래 있어요, 다.
내려가도 돼?
가도 돼요.
이거, 그, 술탄?
얘네가 우리 밀고 들어가야 돼.
아, 지, 지붕이 궁이다.
얘네 공, 얘네 공. 얘네 공.
오케이. 들어갈게. 밀고 들어갈게.
확인. Nice 깜빡 해놨고.
음, 거의 왔어.
포기슨 던져요, 안에다.
깠어.
내 쪽에 둘, 그쪽에 하나예요.
오케이, 확인.
아, 하나 더 기절. 다크, 다크. 깜빡 먼저 갈고. 오는 거 체크.
건너에 쏘고 있어, 지금. 음, 오케이.
오는 거 체크. 패스파인더. 어, please, shift right. 어, thank you.
Nice, nice, nice.
여기 근데 딜각이 나와가지고 맞으면은 일단 둠 한번 뺄 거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알아서 사리셔야 돼, 밝히고.
오케이. 확인.
여기만 지키자. 여기 싸우고 있고. 뼈 위에 하나.
오케이. 맞췄어. 드론 이거 이엠피 한번 볼 것 같은데?
어, 얘 이거 누르면 안 되는데?
드론 뽀겠고.
이거 살려야 돼, 위에. 내려오면 바로 살려야 돼요.
내가 달게, 내가 달게.
네네.
아크스타?
아, 이거 왔다, 이거. 둠 일 초, 둠 일 초, 둠 깔았어.
내려갈게, 나. 오케이.
내려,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아.
애들 계속 맞는데 어디서?
얘 죽이러 왔어, 나 지금.
확인.
두 명.
확인.
내가 살릴게.
하나 피타길.
갑바 다 깼거든, 애들 거.
하나 기절.
이거 해도 될 것 같아.
에, 합시다, 합시다. 나 하나 더 잡을게요.
오케이. 피, 개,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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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둘 컷.
내 앞에 레이스 필. 이거 잡아야 돼. 완전히 일이야.
못 떠지는데?
그럼 나 아직 안 죽었고. 얘 개피야. Nice, nice. Sorry, sorry.
괜찮. 아, 짚라인 없어서 위에 못 올라가거든요. You, you, zipline please. 슬슬 찰 때 되긴 했는데. 찼다, 찼다. 갑시다.
이거 집이나, 집이나. 이거, 이거 쓰자, 이거 쓰자, 이거 쓰자, 이거 쓰자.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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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거기 에이스 있어, 에이스, 에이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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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받고.
깔았어.
나이스.
지붕이 금 떠지면은 힘들긴 한데, 이쪽, 얘 먼저, 얘네 먼저.
오케이.
어우, 쏘리. 안 맞는다.
쉴드 필요하다고?
아, 내 거. 여기. 살렸고.
왔어.
존버 내려가면 절대 안 돼요, 우리.
오케이. 절대 안 내려.
레스 기절.
하나 있지. 포탈로 푸시하면 안 될라나?
여기, 여기를 잡으세요, 포탈로 잡을 거면.
오케이.
위에. 우리 아래, 바로 아래 하나 있고.
오케이. 깔았어.
확인. 견제만 하세요.
보여, 보여? 그거 환갑이야, 환갑.
저기랑 안 싸우는 게 낫긴 하겠다. 마지막에 가면 돼요, 우리.
오케이, 나 피흡 좀.
여기 하나 보여. 일로 와봐요. 이거 쏠게요. 자, 이거, 이거.
자, 뭐 어떤 거?
하나, 둘, 셋.
오케이. 셋.
아이고.
나 회복해야 돼, 이제.
깜빡이 한 번 더. 깜빡 더.
그럼 그냥 깔게.
폭 하나만.
없어.
뺐다, 뺐다, 뺐다.
깼어, 깜빡했어.
네, 빼면 된 거.
나 이제 상하 부족.
확인.
총, 총알 부족.
던지네. 저희는 마지막에 공 깔고 붙으면 돼요. 괜찮아. 지금 먼저 갈게요. 이거 포탈.
포탈 나도.
뭐, 고개 안 내밀지 마세요. 고개 견제하지 마세요.
어이씨! 있어, 하나 있어, 하나 있어.
못 올라오나?
떨어졌다.
페이지 쓰고 못 올라오나?
못 올라옴.
그럼 버려야 돼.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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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아, 있다, 근데. 아, 떨어져 버렸어. 쏘리. 이쪽 세 명이야, 근데.
좀 빠지고.
아, 이거 내려와 버렸네.
이긴 것 같아. 이긴 것 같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좀 빠지고 하면 천천히 하면 이기겠다, 이거.
<coughs> 저 빠지다 근데 줌 지금.
지금 이거 끝나요 이제. 시간 재고 쓴 거긴 한데. 아, 이거 안 빠지네. 아, 맞았다. 다 맞았다.
Nice nice nice.
지금 밀어야 되는데. 아, 좀 안 사지는구나. 이러면은 힘들지. <laughs>
아, 여기서 내 딜이 있어야 되는데.
이러면 이제 힘들지. 여기 하나 있을 텐데. 음. 여기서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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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ipline please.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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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Nice. 이길 수 있겠는데 잘하면? 하나 기절.
Nice.
오케이.
포탈 깔았고 바로 밑에. 딱 발밑이다.
어, hey, give me, give me grenade. Grenade? 없나 본데 포기.
이렇게.
포탈 운영하네. 아,
와, 미쳤다. 와, 이거를 이거를 각을 보고 있단 말이야? 이 짚라인을?
자회전 맞고 죽었네.
이게 되는구나.
아, 지금 이쪽 방향 오거든요.
와, 야, 개 소름. 오케이 오케이. 음,
여기 여기 현재 여기 싸울게요. 이쪽으로 바로 가세요. 이쪽으로 바로 가세요.
음 확인. 포탈 깔고 갈까? 그냥 갈까?
아니 그냥 싸 바로 앞에 싸우세요.
오케이.
예, 뺀다. 얘네 일로 다 뺀다. 일로. 그 제공이에요. 일로 가세요.
음, 내가 블록 블록할게.
다 뺐어요. 예, 바로 붙을게요 저도.
어, 맞은 거 없어요?
없어 없어. 얘네 다 이쪽에 있어요. 제 쪽에. 제 앞에.
공 깔려네.
제 앞에.
아, 확인 확인. 봤어. 이제 어딘지 알아. 얘 공 뺐다. 내 앞에 흰갑 흰갑 레이스.
레이스 깜빡했어. 레이스 깜빡해놨어. 팔십. 쭉 들어갈게요 계속. 왼쪽으로 하나, 정면으로 쭉 해줘.
포탈 깔았다.
따라갈게요, 계속.
발견, 발견. 여기 위에 있다. 새로 감.
보고 있어요. 우리 팀 물렸다.
킹가.
페파는 깜빡 깨놨고.
내려감.
오른쪽 아래.
레이스필, 레이스필, 레이스필. 잡나, 이거? 아, 이거 적거다, 이거는.
이게 우리 팀이 놓고 시작해가지고 딜각이 애매하게 굴러갔다. 한 팀 또 왔다, 근데.
여기 차지 라이플, 차지 라이플.
한 팀 또 왔어요. 예.
나 내려갔어. 어, 이제 자, 자기 회복한다, 레이스. 살아났다.
괜찮아요. 이거 한 팀이 지금 붙어줄 때 떼봐야 될 것 같아.
응, 알았어, 알았어. 여기 위에 하나.
하긴.
한 팀, 한 팀.
얘는 아마 안 버릴 거란 말이야. 킬 포인트만 챙겨볼게요.
죽었다, 이거.
두 명 다 아래서 죽었구나. 여기도 지붕이고, 인마들도 지붕이고. 인생.
아, 어디 다 죽었냐, 그래도.
이게 어그로 딱 풀 때만 잘 체크하면은 배너는 언제든지 회수할 수 있어.
음.
애들이 옆에서 지키고 있지 않은 이상. 이게 펩하면은 진짜 안 맞고도 회수할 수 있는데.
대박이다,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저기.
네, 확인.
아, 얘네 우리 봤어. 아래 사운드.
네.
지붕이, 지붕 기절. 저 피 채워야 돼요.
아, 붙어요. 바로 밑에.
피 채워야 돼. 나부터 하죠.
도와줄게, 도와줄게. 채워, 채워. 한갈 개피, 한갈 개피.
뒤에 레이스.
오케이, 뒤 확인.
레이스 내려왔어. 레이스 내려갔어.
다 왔어, 다 왔어.
한 팀 끝. 한 팀 더 있어. 한 팀 더.
오케이, 포탑 딸게요.
페파, 내 앞에.
위에도 조심하시고.
개피, 개피, 페파. 나이스.
위에 조심. 이렇게 찍었고.
아, 이걸 눕냐.
딜각이 에바네.
소생받는 중. 살 수 있어? 나 회복 한번 해야 돼.
아예, 아예, 하자, 하자.
잠시만요.
막아주는 중. 지금은 못 도와줘요.
오케이.
보고 있다, 계속.
음, 오케이.
아예, 솔직히 말하면 적당하다 생각은 하는데 배가 아파서 너무 힘들어.
<laughs>
얘네 다 들어갔네요, 양쪽으로. 여기 원 줄면은 줄고 갑시다. 여기 뒤에 마진까지 체크하고 혹시 모르니까.
음, 안에 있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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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체크해야 돼.
오케이.
이래서, 이래서 체크를 해야 돼. 못 본 척.
나이스 하네. 몇 명 봤어요?
한 명 봤어요. 사운드 줄이세요. 혼내줍시다. 여기, 여기 보이시죠? 나온다.
<laughs> 야, 이거 너무 심했다, 이거.
아이, 어쩔 수 없지.
나이스.
바로, 바로 앞으로. 피 바로 채우세요.
네.
어, 예, 마지막 세팅 다 싸우는 것 같은데?
오케이. 갈게요.
어, 바로 오세요, 바로 오세요. 마지막 서클도 우리한테 유리한 서클, 이거.
오케이. 아, 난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그게 그렇구나.
버티면 이긴다. 여기 우리 엄폐가 아낄 수 있잖아요.
어, 아, 그렇네.
그, 혹시 경탄 많으세요?
어, 하나도 없어, 난. 아까 그 시체 없었나?
나는 시체 안 보고 난 바로 왔어, 자리 잡으려고.
봐줄까, 내가 지금 가서?
어, 그, 그럼 같이 가죠, 그냥.
보고 올게, 보고 올게. 아니, 봐도, 봐도 못 먹어, 어차피 내가. 응, 갔다 와요.
오케이.
애들, 이 집에 있는 애들 다 뺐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와, 경탄 개 많네, 여기. 먹고 다 뿌려놨네, 우리 친구가.
오케이. 뭐야, 우리 거 아닌데? 여기 완전 가까이 있는데? 하나? 여기 있는 애인가 봐. 여기, 여기.
예. 우리 그냥 일 등, 일 등 서클이다, 이거.
바로 앞에서 연막 썼어, 나한테.
그 오른쪽 끼고 계세요, 그냥. 제가 여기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음, 넘어감.
집에 있는 팀이 제일 유리하긴 한데, 집에 옥상에 하나 집에 있어요.
오케이, 확인. 세 팀.
음, 우리는, 우리도 근데 한번 걸치니까 상관이 없어요.
응. 크레이버 하나 있고.
아마 다른 한 팀이 집 쪽 견제하길 바래야 돼.
아, 여기 있다.
아, 이거 우리 쪽으로 오겠다, 이러면.
빨핀 하나. 빨핀 하나.
확인, 확인, 확인.
온다 얘네.
온다. 스테이지.
레이스는 깜빡 깨놨고. 이거 우리 쪽으로 온다. 아이 바보들 진짜.
예, 확인. 하나 더. 하나 더 개피.
어, 그죠.
Last.
피 채우시고.
난 피플.
이거 내공은 그냥 집 뚫는 대로 쓸게요. 아니다, 이거 우리 엔딩이다.
네, 이거.
우리 엔딩이다. 우리 엔딩이다.
Nice. 이거 하나 크레이버야, 크레이버. 크레이버, 크레이버, 크레이버.
아, 이거 우리 잘하면 죽겠는데. 가 벌렸다 이거.
포탈 좀 깔아놓을까? 옆으로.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어그로 조심하세요.
이렇게.
이거 얘네 온다 이제.
있잖아. 환각, heal.
포카, 저런 건 포카요. 깜빡 깨고. 기절.
이동 중, nice. 마지막.
집 위에. 깜빡 두 대.
집이 확인.
Smoke. 천천히. 점프하면서 오는 것만 체크.
오케이, 오케이.
아직 안 와. 사운드가 날 거예요 오면. 아, 내려왔다. 옥상에 둘, 옥상에 둘.
아직 위에 둘, 둘 이상, 위에 둘 이상.
확인.
옥상 들어가기.
이제 안 보인다 얘.
붙었어, 발소리.
확인.
나 반대 볼게, 그냥.
안 좋은데 그냥? 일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붙었어. 집에선 다 내려왔고.
확인 확인. 오케이. 뒤쪽으로 금 깔아놨고.
나 위에 먹었다, 이거. 오케이.
얘네 붙, 얘네 붙을 거야 아마.
왔어, 왔어.
페파 깜빡 깨놨고. 페파필.
확인.
레이스 기절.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같이 간다. 뒤, 뒤, 뒤.
뒤 확인 뒤 확인.
방갈 개피.
방갈 봐주고 있고. 방갈 기절. Last 페파.
오케이.
페파 깨고 끝.
Nice.
저 화장실 좀요.
아이. 빨리 갔다, 빨리 갔다.
오케이.